숨을 마시고 약간 이렇게 이렇게.
이걸 어떻게 내는 줄 알아요, 여러분? 저는 숨을 마시고 약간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힘을 줘요. 봐봐요. 뭔가 이걸 미리 생각을 해놔야 돼요. 내가 여기까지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열어놓고 이것만 하면 안 되고, 아, 근데 아까만큼 안 된다. 뭔가 제가 아까 잘 됐던 이유는요, 음정이 올라가면서 끝난 데에서 또 채우고 끝난 데에서 또 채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숨이 점점 더, 더, 더 약간 여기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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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열리고 여기는 또 그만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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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받쳐지고 여기는 또 그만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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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열려야 돼요. 그러니까 이 세 개가 내가 봐봐요. 여기서부터 하샵까지 여기까지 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올라오는 과정 동안 내가 하나 끝나고 다시 멈췄다가 다시 시작, 하나 끝나고 다시 멈췄다가 이렇게 이게 아니고 하나 하고 그 끝난 데에서 더 채워서 약간만 더 채워서 그대로 연결하듯이 하고 또 그거 끝난 데서 거기서 더 채워서 이런 식으로 해야 높은 음까지 가요. 방금 제가 여기만 다시 해볼게요 해서 좀 덜 된 이유는 제가 그렇게 올라가면서 채운 만큼을 다시 했을 때는 못 채웠기 때문이에요. 혼자 혼자 영상을 <laughs> 찍고 있어요. 요즘 엄마가 저보고 유튜브는 태업을 했냐고 물어보더라고요.